자, 육 번. 자, 육 번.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 지엑스는, 자, 지엑스는 몇 차 함수고? 삼 차 함수고. 근데 지금 어떤 함수에? 어떤 함수? 합성함수? 합성함수에 뭘 조사해야 돼? 연속성 조사해야 되잖아. 합성함수의 연속성 조사할 때 언제 언제 해야 돼? 일단 첫 번째 안에 있는 함수가 누구야? 속함수가 에프엑스지. 그래서 에프엑스가 뭐 하는? 불연속인, 응? 이 지점에서 불연속인 x값에서 뭐 해야 돼? 연속성 조사해야지. 두 번째, 지금 겉함수가 누구야? 그러면 지엑스가 뭐 하는? 불연속인 x값이 몇이라면? k라면 바로 여기 속함수가 누구야? 에프엑스지. 에프엑스가 뭐가 될 때? k가 될 때. 에프엑스가 k일 때의 x값에서 뭐 해줘야 돼? 연속성 조사해야지. 이게 합성함수의 연속성 조사하는 방법이잖아. 너희들 수능하고 사관학교하고 경찰대하고 요 세 개 비교했을 때 경찰대 문제가 제일 어려워요. 경찰대 문제가 가장 또 개념에 굉장히 충실해야 돼. 그리고 수학 상하도 많이, 수학 상하도 이용 많이 해. 그러다 보니까 이 경찰대가 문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합성함수일 때는 우리 연속성 조사하려면 속함수, 속함수가 불연속인 x값에서 연속성 조사해야 되고, 겉함수가 x equal k에서 뭐라면? 불연속이라면 에프엑스가 몇이 될 때? k가 될 때의 x값에서 연속성을 조사한단 말이야. 우리가 연속성을 조사한다는 건 무슨 말이야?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을 봐야지. 자, 그런데 자, 요 문제에서는 육 번에서는 지엑스가 무슨 함수야? 삼 차 함수니까 연속이잖아. 요건 따질 필요 없단 말이야. 요것만 따지면 된다고. 응? 자, 에프엑스 언제 언제 불연속이야? 어? 영이랑 삼?
영이랑 삼에서만 불연속이야? 자, 에프엑스 어떻게 그려져? 에프엑스가 응? 에프엑스 어떻게 그려져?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냐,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고, 여기 몇인데? 일? 이렇게 될 것이고, 여기 몇이고, 음. 그 다음에 몇에서? 삼에서? 뻥 뚫어야 되나? 또 삼에서도 몇이 돼야 되고, 삼에서도 몇이야? 영이지? 이렇게 그려지지? 그러면 언제만 따져주면 돼? 영하고 몇에서만? 삼에서만 따져주면 되잖아. 자, 그래서 첫 번째 x equal 몇에서? 영에서 따져주면, 자, x가 뭐 좌극한 우극한 같으니까 영에 가까이 갈 때 g 합성 에프엑스와 함수값 지 에프 영이 같아야지. 그치? 그럼 몇에 가까이가? 따라서 몇이야? 지 일이잖아. 근데 지엑스는 무슨 함수니까? 지엑스는 삼 차 함수니까 연속이지. 연속 함수면 극한값하고 함수가 뭐 하니까? 같으니까 이 좌측 뭐라 쓸 수 있어? 지 일이라고 쓸 수 있지. 지 일하고, 자, 에프 영 몇이니까? 어? 에프 영은 영이니까 여기 영에서의 따진 거고. 자, 이제 x 몇에서? 삼에서 연속성 조사하면 limit x가 삼에 가까이 갈 때 g 합성 에프엑스와 g 합성 에프 삼이 뭐 해야 돼? 같아야지? 근데 x가 삼에 가까이 갈 때 얘 몇인데? x가 삼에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는 몇이야? 이게 몇 나와? 응? 이게 삼 몇이하고? 마이너스 이 나와? 음. 근데 지에스는 연속. 따라서 좌측 뭐라 쓸 수 있어? G 마이너스 이는 얘는 뭐라 쓸 수 있어? 지 영. 그치? 자, 따라서 우리가 알아낸 건 뭐야? 지 일과 지 영이 뭐하다? 같다. 지 마이너스 일과 지 영이 뭐하다? 같다. 이게 지금 지엑스라고.
맞아? 따라서 gx 뭐라 쓸 수 있어? 너희들 내가 삼 차 함수, 사 차 함수 식 쓸 때 무조건 뭐라고 했어 내가? 인수 정리를 이용해서 쓰라고 했지? ax 삼 승 더하기 bx 제곱 더하기 cx 플러스 d 이랬다는 식으로 쓰지 말라고. 영 넣었을 때, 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 뭐 해야 되니까 함수값이 다 같아야 되니까. 자, gx 뭐라 써야 돼? 최고차항이 몇인 삼 차 함수야? 음. 영 넣었을 때, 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 항상 함수값이 뭐 하다? 세 개가 같다. 이렇게 식 써야지. 그치? 자, 지영이 몇이야겠어? 지영이 오? 지영이 오니까 얘가 몇이 돼야 돼? 오? 요 값이 오가 돼야죠. 그치? 자, 그래서 우리가 합성함수의 연속성, 이 합성함수가 연속이라며 문제에서 주어지기를, 이 합성함수 연속 따질 때 뭘 따져야 되느냐? 속함수가 불연속인 지점. 맞지? 겉함수가 x equal k에서 뭐 하면 불연속이면 요 속함수가 뭐가 될 때? k가 될 때의 x값. 응? 그때 뭐 해야 돼? 연속성 조사해야지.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비교해야지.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건 누구야? G 몇? G 몇? 육? 음. X에 몇 넣어주면 돼? 육 넣어주면 되지?